안녕하십니까, 탑트럭입니다. 오늘은 파비스 차량에 출고 작업을 좀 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장비를 실어 나르는 차예요. 뭐 지게차라든가 여러가지 뭐 장비들, 일반 셀프로더하고는 좀 틀린 차량입니다. 요 차량에 실내방음, 실내 방음했고요. 그 다음에 천장형 모니터, 천장형 모니터 작업을 했고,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안드로이드 모니터예요. 지금 이렇게 자동으로, 그리고 이렇게 나옵니다. 비클 시네마. 여기서 이제 유튜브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을 다 여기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CCTV는 다른 데서 하신 거고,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실내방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냉장고 이렇게 침대 밑에 이렇게 매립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파워 버튼하고 온도 버튼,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거의 침대 밑에 선에 딱 거의 맞춰드렸어요. 이게 뭐 이만큼씩 뭐 튀어나와 있고 그렇더라고요. 저희는 아무튼 그렇다고 냉장고가 작은 게 아닙니다. 예, 그만해요. 그리고 여기는 콘센트를 하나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바닥 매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오로라 사이렌, 그리고 인버터 스위치, 그리고 차 발판 등. 작동할 때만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이거는 키 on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적산기, 이게 아무리 봐도 이게 매립할 데가 없어갖고 어쩔 수 없이 적산기를 여기다가 이렇게 거치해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해드렸고, 인산철 배터리 들어가 있습니다. 인산철 배터리.
여기, 이거 아까 로딩 중이어갖고 설명 드리다 말았는데, 여기에서 이제 뭐 넷플릭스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로그인을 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 스피커로 연결이 돼 있어요. 요즘 이렇게 블루투스를 막 가리는 것들이 많아갖고 이게 버전이 안 맞으면 또 연결이 안 되고 그래서 아예 그냥 AUX로 연결을 했습니다. AUX로. 차 스피커로 사운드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배터리, 네, 인산철 배터리 들어가 있고요. 주행 충전기, 이렇게 작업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브러쉬 몰딩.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 그리고 참 인버터도 들어가 있습니다. 인버터는 이쪽으로 넣어드렸어요. 이쪽으로. 네, 조수석 쪽으로. 저쪽에 공간이 좀 안 나와서 협소해서 인버터는 조수석 쪽으로. 아무튼 뭐 오늘도 이렇게 저희 탑트럭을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작업은 파비스였습니다.